안녕하세요, 모토볼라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혼다데이 시즌 오픈 행사를 하고 있는 춘천으로 갈 건데요. 춘천, 춘천. 그래요. <laughs> 헌터커브를 타고 이제 춘천을 가는 거는 좀 무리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에는 차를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렇다고 좀 대충 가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서. 오케이. 자, 이제 춘천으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으쌰. 도착!
A few moments later.
갔다 올게. 오, 날씨 좋다.
하이 남춘천.
자, 앞에 오, 꽤 많이 와 있네. 엄청 많이 와 있네. 자, 이곳이 혼다데이 이벤트가 열리고 있는 엘리시안 강촌입니다. 일기예보로 지금 비가 아침에 많이 온다고 했는데, 그래요, 사람들이 이렇게나 많이 모여주셔갖고 조금 놀랍네요. 저는 일단 사전 예매를 해놓은 상태고 한번 가서 사전 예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와, 진짜 많다. 어마무시하게 이렇게 모였네요. 아침에 날씨가 그렇게 꾸짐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안내가 되어 있고, 스폰서 부스, 차량 전시전 4명 차를 소개합니다. 혼다 네컷, 느릿느릿 거북이 경주, 거북이 경주. 사전 신청은 따로 줄을 서면 되네요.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예. 네, 감사합니다. 오. 자, 보시면 티셔츠, 그리고 바라클라바, 그리고 물하고 음료수, 스티커 내용물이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응모권인데 럭키 드로우 행사용 번호표랑 BBQ, 닭강정, 떡볶이, 어묵, 음료. 와, 많이 주네. 이렇게 오늘 한번 먹으면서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전 신청 완료했고 쿠폰 받았고 일단 한번 쭉 둘러보도록 할게요. 와, 네, 이쪽에 이제 첫 부스죠. 차량 전시 이벤트. 골드윙, 트리플 R, 그리고 레블, 헌터커브 이런 식으로 전시 부스 되어 있고, 요 뒤편에 또 가시면은 이게 겁나 귀한 긴데 이게 내 명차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붙여도 되는 건가요?
네네, 부탁드릴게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가 1등이다. 얘가 이제 느릿느릿 거북이 경주.
자, 룰 한번 다시 설명드릴게요. 평균대 앞바퀴가 평균대로 올라가기 시작한 시점부터 초를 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평균대가 끝나는 지점에서 앞바퀴가 나가면 일단 초를 정지시키고요.
여기다.
그 다음에 사각 박스 안에 앞바퀴가 들어가는 시점부터 다시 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올 때 종료시키고 결국 사각 박스와 평균대의 합산을 최종 스코어로 하겠습니다.
자, 거북이 경주 하려고 했는데 사람이 줄이 많네요. 다음 기회에. 미쉐린, 알파인스타, 로드는 저기 있고 그래. 수오미, 다양한 매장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저기 고프로도 있고.
이제 그 인스타그램 오셨으면 인스타그램 팔로우만 해주시면 제가 코인하고 바꿔드리고 있어요.
아, 네.
고프로 있으시니까 제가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 구독자 이벤트? 가져가실 분 댓글 남겨주세요. 2개 있습니다. <laughs> 여기 또 이제 이런 식으로 먹거리, 떡볶이 어묵. 얘는 닭강정. 닭강정 2개네. 오, 냄새 참 튀기네. 이런 식으로 먹거리 아주 잘 돼 있네. 자, 이쪽에 이제 휴게 공간이 이렇게 마련돼 있고요. 와, 잘 돼 있다. 이제 하나 써줘야지. 뿅! 아메리카노 하나. 네. 감사합니다. 남자는 핑크. <laughs>
그러니까 내가 그러잖아. 미리 예약을 했거나.
혼다 네컷. 이런 식으로.
몸을 맡겨 그댈 보며 따라 다 같이 고개를 흔들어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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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치
아, 10분 딱 이렇게 들고 오나 보다. 한번 해볼까? 감사합니다. 연락처 이종 소호형 NT1100. <laughs>
예.
면허증 한 번만 보여주시겠어요?
네. 모델이 어떻게 되시죠?
NT1100이요.
NT1100 가용한가요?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거의 금방 되실 것 같거든요.
그래요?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저기서 이제 장구를 착용하시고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잠깐만 여기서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NT1100. 오, 오이씨. 드디어 타보는구만. 자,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이거 D 누르면 드라이브 모드 되고 한 번 더 누르면 스포츠 모드예요.
네. 네. 네네네.
땡기 말아서 변속돼요.
네, 알겠습니다. 출발하면 되죠?
네,
네. 감사합니다. 와, 쉽네. 와, 진짜 와밖에 안 나온다. 와우. 아이샤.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재밌군.
좋습니다. 자, 목소리 크게 혼다 하면 사랑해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혼다! 남성 누구의 바이크가 가장 명차라고 투표가 되었을지 지금 바로 발표를 하려고 하는데요. 발표는 미즈노 상무님께서 직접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들 박수로 모십니다. 자, 먼저 3등부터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진이산, 산든. 자, 부상으로 혼다 카키 백팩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보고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 이거 보이게 한번, 네. 오케이.
자, 오늘의 행운 번호는 따단 96.
단 한 번도 예외는 없었습니다. 세 번 호명했는데 화장실 갔다 왔어요. 안 돼요.
안 돼.
전화 받고 왔어요. 안 돼요.
네?
지금 오고 있어요. 안 돼요. 손을 들고 최대한 기쁜 마음으로 나와주셔야 선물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네, 안녕하십니까. 혼다코리아 이종입니다. 오늘 아침에 궂은 날씨였는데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분이 참석해 주셔서 먼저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혼다데이를 시작한 이래로 오늘이 가장 역사적인 날입니다. 1000분이 넘었습니다.
와우.
와.
어쩔 수 없이 오늘 마지막에 1000분 넘게 오신 분들은 이 행사장이 너무 붐비는 관계로 인해서 딱 끊을 수밖에 없어서 다음 행사 때는 1000명 이상의 고객분들이 모실 수 있는 장소를 알아봐야겠다. 더 많은 고객분들을 모시고 이 자리를 또 함께 하고 싶습니다. 그 자리에서도 아무쪼록 즐겁게 즐기시길 바라고 안전하게 돌아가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죠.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지금의 1000명이 넘는 혼다데이 가족분들을 만날 수 있는 건 항상 사랑하는 마음을 가진 대표님 덕분이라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바로 뽑겠습니다. 아, 대표님 벌써 뽑으셨어요? 오케이, 발표하겠습니다. 100짜리 아우!
800!
아우.
800입니다. 일어나지 마! 아, 저게 진짜 보여요. 가! 자, 저로 가! 대표님께. 아, 이게 진짜 찐 행복입니다. 자, 오늘 행사는 아쉽게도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즐거우셨나요? 저도 여러분과 함께한 오늘이 너무너무 행복하고 소중한 추억이 되었습니다. 혼다 가족 여러분들 함께하고 이렇게 시간을 보낼 수 있었음에 다시 한번 고개 숙여 감사 인사를 드리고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MC 유성민이었습니다.
와. 자, 이제 이 많은 바이크들 나가기 전에 저도 빠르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갈 때도 이렇게 마중을 또 해주네요. 멋있다. 아이고, 아이고, 대다. 아이고, 대. 자, 이렇게 혼다데이 이벤트 성공적으로 끝이 났고요. 와, 1000명 이상이 모였다는 거 아니야, 오늘. 정말 어마무시한 이벤트가 되어 하는 것 같아요. 자, 저는 이제 또 사천으로 복귀를 해야 되고, 아이씨, 뭐라. 사천 내려가서 이제 벚꽃 시즌이 또 시작이 되니까는 벚꽃 시즌 맞이해서 영상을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상 모토볼라였습니다. 뿅!